팀장님! 팀장님! 지금 일본에서 고객님 오셨대요.
일본 고객님? 가보자! 이쿠조! 차 보고 계십니다. 검수의 과정 중 하나. 일본에서 직접 검수하러 오셨습니다. 재팬. 일본에서 오셨으니까 이것만 좀 넣어드리고 가방에도 이거 넣어두시고 <laughs> 일본에서 오실 때 짐 정리나 할 때 좀 요긴하게 쓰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가실까요? 네. 차 깔끔하시죠?
아, 너무
괜찮아요. 예, 다행히. 일본에서 차 보러 오시고 일본 어디에 계신 거예요?
지금 히로시마.
아, 그럼 그 방사능 조심하시고. 네. <laughs> 여기서 버스 줄 기다리시고 저희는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기운 좀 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
네.
다음 주에 준비 잘 해놓을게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들어가시죠. 알겠어요. 연락 주십시오.
네.
자, 이렇게 저 오셔가지고 상담 끝나고 이제 다음 주에 진짜 귀국하면 출고 받는 걸로. 감사합니다. 일본에서 고객님 영상 편지 찍겠습니다. 일본에서 저한테 차도 구매해 주시러 와주시고 그릴 wrapping 잘 해드리고 그 썬팅도 글라스틴 선젯 하셨다니까 준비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 사랑합니다. 일본어로 愛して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願いしますやめて는 아, やめて 이거 나 또 익숙한 거라서 <laughs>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객님. 예. 비야 안녕하십니까. 9시 립4분. 오늘 30분 조금 더 잤습니다. 지금 회사 도착했으면 지점장님 내 방으로 들어와 계세요! 하는 시간인데 오늘은 우리도 빨간 날이기 때문에 빨간 날에는 저희도 다 쉽니다. 저만 출근합니다. 이런. 근데 출근하는 게 우리 영업사원 입장에서 또 좋은 거니까 출근해가지고 X3 출고 준비하고 상담 2, 3건 계약 다 체결해보고 마지막 우리 520i 고객님 출고 딱 진행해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비행세하. BMW 세이즈 행복하게 하자! BMW 세이즈 행복하게 하자! 저는 이제 출근하러 가겠습니다. 갈아 신고 이제 준비하겠습니다. 전준태로 같이 하죠. 전준태. 저에게는 이 구두가 M16, K2, AK-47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AK-47 좀 장착하고.
오케이.
자, 우리 팀 막내 민수 오늘 왜 출근했어?
아, 저희 쉬는 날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막내 마인드 됐습니다. 정신 개조 시켜놨습니다. 아, 5230i 이거는 프로 에디션인데 차이가 없잖아요. 보면 앞에서 보이는 이게 제 출고차거든요. 그냥 일반 520i입니다. 얘는 프로예요. 뭔 차이가 있어요? 그냥 이거 그릴 wrapping 하면 되는 거예요. 프로 사신 분들 죄송합니다. <laughs> 고객님 일본에서 오늘 귀국하셔가지고 한 4시쯤에 오시는데 출고하고 상담 있으니까 하고 가겠습니다. 기다리는 나를 고객님 왜 모르시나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기다! 아직 그만하겠습니다. 그만. 자, 이제 520i 출고. 고객님 일본에서 한 3시쯤에 오셨다 해가지고 귀국했다니까 뭐 짐 찾고 하면 20분 정도 걸리니까 비행기 좀 타본 티 좀 내고 있나요? 저 타봤어요. 비행기 밥 좀 있습니다. 여권에 도장 몇 개 찍혀있는 남자이기 때문에 그 정도 걸리기 때문에 지금쯤 차 미리 올려두고 위에 출고장에서 대기 존버하면은 고객님 딱 오시기에는 안성맞춤의 타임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제 출고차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만 좀 벗겨드리고 앞에 썬팅이 우글우글 거리지 말라고 넣어놓는 이게 진짜, 아유, 이게 진짜 일이에요, 일. 아유, 아유, 많이도 넣어주셨네. 많이 넣으면 뭐 고객님한테 좋은 거니까. 예. 이게 선셋의 이게 효과, 반사 필름. 딱 봐도 딱 반사되잖아요. 빛이 오면은 안에 안 보이고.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반사 필름을 젊으신 분들이 되게 선호하고 좋아하는 거죠. 이게 가성비 반사 필름입니다. 선셋이라고. 별로 그렇게 비싸지도 않은 금액에서 느낄 수 있는 반사 필름이다. 이렇게 또 봐주시네. 이거 손이 없어가지고 잠깐 카메라 끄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아, 오셨어요? 저희 조금만 기다려주시겠어요? 위 출고하고 있어가지고. 예.
짐만 혹시 잠깐 여기다.
아, 예, 아, 여기 두세요. 여기 두시고 여기 제가 잘 보관할 테니까. 여기 쓰시네요? <laughs> 예. 아, 유명하셨죠? 야, 이제 빠졌고 우리 칸주인님 출고 끝나가지고 이제 제가 넣으면 돼가지고 잠시 이건 빼고. 야, 너무 이뻐. 520 이게 프로 살 필요가 있나요? 요거가 살짝 문제네. 여기 썬팅 이 부분 얘기 드려야겠다. 얘기 드리고 계속하면 AS 조치 취해드리는 걸로. 이런 게 영업사원이죠. 차가 솔직히 100% 완벽한 상태에서 오는 차도 있고 95% 완벽한 상태에서 오는 차가 있고 그리고 80%인 차가 있고 그리고 100%인 상태에서 와도 이런 썬팅 작업은 또 외부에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100%가 안 되면은 100%가 되게끔 해드리는 게 이 영업사원의 역할이니까. 그게 나니까. 그게 또 김선혁이니까. 이게 사실 차라는 게 누군가에게는 그냥 그저 이동수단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또 이게 드림 중 하나거든요. 목표를 이룬 거고. 제가 우리 고객님들 이런 사소한 부분이라도 좀 잘 챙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이제 일본에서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니 行くぞ. 아, 되게 예쁘죠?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예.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해외에 있어서 연락도 잘 안 되는데.
<laughs> 아유, 예, 아유, 해외 계신데 맡겨주신 게 더 감사하죠. 선셋 이쁘죠? 그리고 여기 살짝 떠 있어요. 이거 제가 최종적으로 검수하다 좀 봤는데 요 부분인가 썬팅 부분이 살짝 떠 있거든요. 이 부분? 이게 만약 2주 지나도 계속 떠 있으면 말씀 주세요. 예, 그럼 제가 바로 AS 조치 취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게 2주 지나도 계속 그러면은 연락 주시면 제가 다 조치 취해드릴게요. 예, 좀 찍어놔 주세요. 이런 거 놓치면 안 되니까. 프로 사실 필요 없죠? 그냥 이거 해놓고. 예, 예. 이것만 해놓으면 이게 프로니까. <laughs> 예.
뭐 해외에서 유튜브 계속 알고리즘에 뜨셔가지고 아, 보는데 너무 너무 유쾌하게 잘해주시더라고요, 항상.
예. 아, 예. 아, 제가요. <laughs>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바로
네. 주먹 한번 치시. <laughs> 일본식으로다가.
네.
<laughs> 조금 외관 둘러봐 주시면은 저 출고 설명해준 그 지니어스 분 모시고 출고 설명 받고 마무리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너무 고생. 이거 잘 쓰시니까 너무 좋네요. 하나 더 드릴게요, 이따가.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기다려주세요. 네. 모시겠습니다. BMW 지니어스 김우진 비즈님.
다시 가보시죠.
예. 우리 또 고객님, 예, 일본에서 오시니까 그 일본어로 뭐죠?
일본에서도 오셨다고.
잘 오셨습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いらっしゃいませ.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가 일본어 뭐죠? 예.
お疲れ様.
お疲れ様. 아, 고객님 お疲れ様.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방금 배우고 왔어요. 여기 비지님도 일본어 잘하시거든요. <laughs> 예. 일본어 잘하셔가지고 저 배우고 왔습니다. 그럼 출고 설명 받으시고 저는 마무리 들어올게요. 예.
그래서 이제 운전석 쪽에 앉아주시면 제가 이제 기능이랑 영상 좀 해드릴게요.
우리 고객님 또 출고 받으신 동안 커피 한 잔 타는 게 또 이게 또 센스니까 요 아셔야 됩니다. 매너 있게 커피를 드리는 거는 이 빨대에 입 대는 부분에 비닐을 안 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 출고 받으신 동안 좀 힘들 수도 있으면 커피 원두 이빠이 갈았습니다. 그냥 들으시면서 이거 커피 한 잔씩.
네, 아, 감사합니다.
예. 비지님 건 없으니까 그냥 눈치 안 보셔도 됩니다. <laughs> 예. 출고 설명 끝나면은 제가 가서 이제 마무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객님 이거 너무 잘 쓰고 계시니까 제가 또 하나 드려야죠. 우리 전시장 와서 저한테 상담 받으신 분들이 대부분 제가 이거 드리니까 와서 이거 받아가셔가지고 출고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야, 요거를 여기다. 요거 하나 넣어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이거 잘 쓰시니까 차 어떠셨어요?
아, 너무 잘 들었어요.
설명 잘 받으셨어요? 아, 다행입니다. 시트는 제가 다 여기 커버 이런 거 다 벗겨놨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이런 거 그대로 타시면 되고, 차에서 이상 있는 부분은 아예 없었어요. 이상 있는 아예 부분은 없었고, 이런 것도 열 때 잠금 해제하면 그대로 열어지고 하니까.
네,
그리고 또 하나 용품도 제가 에르메스 박스 넣어놨어요.
어, <laughs> 감사합니다.
예, 여기 버킨백 대신 레디백 들어있거든요. <laughs> 저희 하이패스 등록만 해야 되거든요.
아, 네.
하이패스만 제가 하고 올게요. 거기 통신사 어디셨죠? 그 문자로 인증번호 가거든요. 그것만 저한테 회신만 해주세요. 바로. 알겠습니다. 뭐 보고 계셨어요?
짐 좀.
<laughs> 아, 예. 지금 저거 이거 어떻게 두시게요?
네, 캐리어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하이패스만 제가 껴놓을게요, 고객님. 카드는 안 들고 오셨죠?
들고 왔어요.
카드 주시면 제가 그거까지 껴놓을게요. 그럼 이제 아예 귀국하신 거예요?
네, 이제
아, 얼마나 계시다가요? 예.
거의 한 2달 정도. 네.
아, 예.
근데 좀 자주 나가가지고 해외를,
아, 그럼 일본 말고도 다른 나라도 나가세요?
네, 뭐 중국이나 유럽 쪽으로 나가는 경우도 있고, 네.
아, 예. 유럽도요? 좋긴 좋겠네요. <laughs> 예. 그러면 저 마일리지 많이 쌓이실 것 같은데요?
네. 아, 마일리지는 잘 쌓이긴 해요.
예. 그리고 또 아시아나 클럽 이런 거 모닝캄 또 업그레이드 <laughs>
아, 맞죠, 맞죠.
그런 게 좋긴 하죠.
<laughs> 오늘 빨리 나오신 거예요, 그러면?
네, 금방 나오긴 하더라고요.
<laughs> 예.
사람도 별로 없어가지고.
천천히 찾으세요, 고객님. 시간 많습니다, 저희. 됐습니다. 연결되셨고. 저희 사진만 한번 찍을까요, 고객님? 또 사진 잘 이쁘게 좀 거기, 예, 유튜브 많이 보셨죠? 예, 살짝만 좀만 앞으로 와주시면 돼요. 예, 거기 계시면은 제가 잘 찍어드릴게요. 잠시만요. 찍겠습니다, 고객님. 됐습니다. 잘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진은 다 찍으셨어요, 고객님?
네, 사실 많이.
알겠어요. 이것만 빼드리고. 오늘은 댁은 평택이시죠?
네.
바로 집으로 가세요?
네.
차 안 막힐 때 빨리 가셔야죠. <laughs> 자, 예.
너무 차 잘 받았어요.
아, 최선 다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laughs> 타시면은 한번 문 내리셔도 되거든요. 한번 타보시겠어요, 고객님? 후진 보조 기능 장치가 있어가지고, 예, 그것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후진기 한번 더 보시겠어요, 고객님? 그러면은 저기 오른쪽 화면에 후진 보조 장치 있잖아요. 저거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그럼 왔던 길 쭉 기억하는 거거든요, 저희가. 그러면 브레이크랑 엑셀 잘 잡아주셔야 돼요. 이게 보시면 왔던 길 8.7m 지금 기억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왔던 길 나갔는데 다가도 계속 후진하기 때문에 엑셀 살짝 밟고 천천히 나가주시고, 제가 넣었던 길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안 닿습니다. 괜찮습니다. 안 닿아요. 예. 이래서 여기서 이제 빠져나갈 때, 뭐 막다른 골목길 이럴 때 이거 눌러가지고 빼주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제 다시 후진 두시고 나가는 게 제가 봐드릴게요, 고객님.
여기서부터 그냥 제가 틀면은
예, 예, 틀면 돼요. 풀면은 알아서 풀립니다. 이제 이게 핸들이라도 한번 건드리면 바로 풀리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되게 유용하니까 자주 쓰세요, 이거 골목길에서. 예. 아, 차 너무 이쁘네요. 블랙 그린 해놓으니까 진짜 이쁘다. 너무 감사합니다. 일본에서 귀국해 주시고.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잘 타겠습니다. 네.
잘 타시고. 저 전화 한번 갈 거예요.
네.
영업사원 어땠냐고. 그때 꼭 10점 부탁드릴게요.
100점 드리겠습니다.
아, 100점 알겠습니다. 고객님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불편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잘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고객님. 예, 들어가십시오. 야, 고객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일본에서 이렇게 오시고 출고 받으러 잠깐 일본에서 서류 준비하러 오시고 다시 일본 가셨다가 오늘 제대로 귀국하신 거거든요. 안전운전 하시고 행복하시고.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일본에 진짜 먼 타국에서 믿고 맡겨주신 게 따봉 그리고 아이스테루 알라비입니다, 고객님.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이제 강아지 유치원 <laughs> 보내놔가지고 유치원 하원시켜야 될 시간이어서 저도 가보겠습니다. 9시부터 나와가지고 계속 있다 가네요. 거의 풀 출근하고. 그래도 행복합니다. 오늘 계약도 사실 3건이나 했고요. 다 계약했습니다. 상담 오신 분들. 아우, 너무 기분 좋네요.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바.